네, 안녕하십니까. BMW 김진환입니다. 지금 영하 십 도가 넘는 날씨인데 오랜만에 그래도 바깥에서 한번 또 촬영해봤습니다. 지금 보시는 모델은 흔히 알고 계신 칠 시리즈 모델이고요. 가솔린 모델로 칠사공 아이라는 모델입니다. 크리스탈 라이트가 이쁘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iconic glow와 에어 플랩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칠 시리즈가 풀 체인지가 된 이후로는 훨씬 더 균형 잡힌 디자인으로 자리 잡고 있고, 제가 봤을 때 전면부는 너무나도 이뻐졌기 때문에 호불호가 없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크리스탈 라이트 바로 아래쪽에는 데이라이트가 또 추가가 돼 있고요. 측면으로 보시면 되게 돌고래 같은 매력이 있죠. 되게 웅장하고 각져 있으면서 또 유연한 곡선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타이어 사이즈는 이십 인치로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오 스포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크 크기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양쪽 펜더에는 M 스포츠 패키지, 그러니까 M 배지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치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, 한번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전자식으로 도어가 열리게 됩니다. 하단에 다 센서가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이나 어떤 물체가 옆에 붙어 있으면 당연히 열리지 않고 멈춰 있는 기능도 다 포함이 되어 있겠죠. 살짝만 밀어주면 전동으로 또 닫히게 됩니다. 그것 이외에도 실내에서 문 네 짝을 다 한 번에 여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. 측면에서 봤을 때 디자인은 뭐 전면과 다를 바 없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뒤 휀더에 보시면은 크롬을 되게 많이 써준 부분도 보이는데 이런 부분도 고급감을 충분히 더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트렁크 lid로 가게 되면은 비엠더블유의 패밀리 룩이죠. 이렇게 쭉 뻗은 패밀리 룩을 가진 테일 램프가 쭉 뻗어 있고 칠사공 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모든 모델이 다 나옵니다. 가솔린, 디젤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그리고 아이 세븐이라고 하는 순수 전기 차량도 다 나옵니다. 트렁크 공간을 열어보시면 당연히 되게 깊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양쪽 측면은 조금 좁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열 좌석을 배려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공간은 이 정도면 사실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고 트렁크 퀵 모션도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칠 시리즈는 이 열을 빼놓고 갈 수는 없는데요. 상단에 지금 시어터 스크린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 패널에 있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상단에 시어터 스크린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고 양옆 그리고 후면에 있는 모든 블라인드가 올라오게 됩니다. 말 그대로 시어터 모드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영화를 보실 수도 있고 게임을 하실 수도 있고 각종 인터페이스들을 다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물론 빠져있는 모델도 있기는 합니다. 리미티드 모델이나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시어터 스크린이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. 다만 난 굳이 이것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그러면 그런 모델들은 한번 따로 말씀 한번 해주시면은 그 부분도 제가 재고 체크해서 한번 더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. 이제 일열로 오게 되면은 브레이크 살짝 발만 갖다 대면 문이 이렇게 가까이 오게 됩니다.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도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여기 차량 모양으로 오토 버튼이 있는데 눌러보시면은 자동으로 또 열리기도 합니다. 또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으로 돌아오고요.
그래서 기본적으로 반자율 주행, 헤드업 디스플레이, 뭐 around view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빠지는 옵션은 하나도 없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Bowers and Wilkins라는 제일 상위 등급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, interaction bar 같은 경우도 일반 오 시리즈와는 다른 그런 interaction bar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포지션 설정하는 것도 이렇게 도어 쪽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볼 수 있겠네요. 가운데 센터 콘솔로 보시면 기어 knob랑 jog shuttle 같은 경우는 둘 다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당연히 칠 시리즈라면 들어가 있어야 되는 부분은 잘 챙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칠 시리즈는 무엇보다 월 납입금 지원금이 나오는 차량입니다. 또한 평생 엔진 오일 무상 교환도 똑같이 포함이 되는 그런 차량이죠. 그래서 어떤 금융을 쓰는지에 따라서 스마트 풀 케어 서비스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일 년 동안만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. 이 혜택이 되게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정확한 상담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보통 리스로 많이 출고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리스 같은 경우는 할인 금액을 많이 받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한 월 납입금이 어느 정도 설정이 되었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